무서워. 과거로 돌아왔다니 무슨 소리야.
어제 달력 봤을 때 새벽이었는데 뭐지?
열두 시 넘, 열두 시 넘어서 봤겠지.
새벽이었나 봐.
무한 축구염인가?
무한츠쿠요미를 겁나 웃겨. 무한츠쿠요미 반대가 뭐였지? 그거 빼내는 거? 까먹었다, 이거.
어,
무한츠쿠요미가 그건 계속 반복되는 그거잖아.
어, 아니야.
맞잖아.
아니야.
맞잖아.
그건 이자나기야.
그래?
츠쿠요미는
무한츠쿠요미가 그건가?
이자나미 아니야, 이자나미?
이자나, 이자나미가 푸는 걸걸?
무한츠쿠요미가 그건가? 그건가?
아니야.
그 달, 달 그거?
푸는 게 아니고 이게 카부토한테 건 게 이자나미잖아. 한쪽 눈 실명되고 건 거.
야, 무한츠쿠요미가 그거 아니냐?
뭐,
그 사람들 다 고치, 고, 고치, 그 뭐냐. 그거 되는 거? 아, 나 나루토,
무한 환각.
모든 사람한테 동수를 거는 건데, 그게 달에다가 동수를 걸어놔서 그 달빛으로 사람들한테 최면을
나루토, 응,
아, 맞.
거는 거니까, 그래서 무한,
맞아.
이자나기를 카운터 치기 있는 게 이자나미일 거야.
어, 맞아.
뭐야?
아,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은 거는 똑같은 건 맞는데 카운터 치려고 만든 거야.
내다시.
둘 다 근본인 건 똑같아.
어, 그 구해낼라, 구해내려고 만든 거잖아.
아니?
아니,
그 구해,
그걸 그냥 카운터 치려고 똑같이 걸라고 그냥 카운터 치려고 그냥.
어? 내가 본 거랑 왜 다르지?
제대로 안 봤어.
똑같아, 둘이 그냥 똑같은 환술이야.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걔를 구해내려고 한 게 뭐냐고.
아니야, 못 봤는데. 뭘 구해.
아니야.
아니야.
카부토 자력으로 나온 거야, 깨달아서.
어떤 장면 봤는데.
그러니까 깨달아서 나오게끔 계속 반복되게끔 하는 게 걔 반대되는 거잖아.
아, 그게 이자나기야.
아니야. 똑같아.
그러니까.
아니, 똑같은 거야.
<laughs>
환각을 걸어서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 똑같은 거라니까.
그러니까 환각을 걸어서 하게끔 하는 건 똑같은데, 걔를, 어,
그리고 그 둘이 똑같은 기술이야. 이름만 다른 것뿐이지.
뭐야?
뭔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나루토 안 봤지?
음.
나 나루토, 나루토 안 보다가 작년인가 올해인가, 작년 말인가 올해 총가에 끝까지 봤어.
몰라도 돼, 그런 거.
나루토랑 그 뭐지? 눈썹 송충이 눈썹 걔랑 싸우는 것까지 봤어.
송충이 눈썹, 아, 그거 엄청 초반 아니야?
아, 씨. 하급 닌자, 하급 닌자식.
거의 거의 초반일걸?
응.
롱리인가?
롱이 맞아.
나는 애들 어렸을 때 거 보다가 아, 이거 왜 이리 기- 지쳐 이러고 안 보다가 올해 총각쯤에 애들 컸을 때 거까지 끝날 때까지 다 봤어.
음. 늙어서 봐야 돼, 뭐든지.
그거 오백 화 되잖아.
술술, 술술 읽어. 어, 맞아. 칠백 몇 할걸? 끝까지는?
뭐가 된다고?
개빡치네.
어, 육, 육백 몇 화 아니냐?
총,
칠백 몇 화인가? 칠백이십 화인가? 인가?
아, 몰라.
그걸 다 봤다고?
아, 몰라.
응, 다 봤어.
다 봤어?
응.
토 나와.
또 나와.
그리고 보, 아,
아, 나 그거 다 점프하고 봤어. 회상하는 거 그런 거 다 점프하고 봐. 그냥 줄거리만 술술 봤어.
그럼 나무위키를 가지 뭐하러 만화를 봐.
아, 나 글 싫어. 그림이 좋아. <laughs> 나 글 싫어.
이제 보루토도 봐야 돼.
아, 보루토 왜 나온 거야 도대체?
원피스 한번 봐야 돼.
돈이 되잖아.
아, 원피스는 진짜 너무 길어서 못 보겠다. 천화 넘었냐, 그거는?
아닐걸? 팔백 몇십.
구백, 구백 미터 아니야?
아, 그래?
천화 넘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원피스.
이제 반 왔대.
그 말한 지 몇 년 되잖아.
<laughs>
야, 삼분의 이는 와.
난 못 기다려.
이번에 끝나겠지.
누가 말했을 걸 마지막 권이라고 이번 이번 에피소드가.
아,
내가 알기로는 그래.
뭐 떡밥 존나 많은데 뭐 마지막이야.
원,
걔가 마지막 권이라고 했어, 이번 에피소드가. 내가 알기로는.
원피스,
우당탕탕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이번 에피소드의 마지막 건이란 얘기 아니야?
그런가?
원피스 구화,
그럴 수도 있고.
와노쿠니?
뭐,
원피스가 구 기까지 나왔네.
애니메이션은 걸러.
국이 훨씬 넘잖아.
애니메이션은 그냥 만화를 늘려놓은 것 뿐이라서 너무 느려.
피스는 사실 극장판만 봐야 돼.
맞아. 애니는 극장판 봐야 돼.
극장판 개꿀잼.